어, 저도 여러분들의 배려로 또 교회의 배려로 안식월을 잘 보내고 왔습니다. 어, 안식월 기간 동안 어, 한 달 꼬박은 아니지만 어, 호주에 좀 다녀왔는데 어, 호주의 브리즈번 또 타즈메니아 또 시드니라는 도시를 이렇게 다녀왔습니다. 어, 여러분 그 호주 하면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가 기억에 나실 텐데 어, 저도 잠시 갔다 왔습니다. 그런데 이 오페라 하우스보다 저를 더 감동시킨 곳이 있었어요. 그곳은 타즈메니아라는 섬입니다. 어, 우리나라에도 이제, 이제 남단에 제주도라는 섬이 있듯이 호주에도 어, 이런 섬이 있는데 물론 제주도보다 크지만요. 이곳의 자연은 지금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사진 몇 장을 찍어 왔는데 사실 사진으로는 다 담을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광경들이 이렇게 펼쳐져 있더라고요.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뭐 이런 사진들입니다. 제가 그냥, 그냥, 그냥 찍으면 이런 사진들이 나와요. 네, 또, 네, 또, 네, 제가 묵었던 숙소 앞에 있는 호수였습니다. 너무 아름답죠? 근데 여러분 이 사진들을 보면서 공통점이 보이지 않습니까? 제가 보여드린 사진 중, 사진들에 사람이 없죠? 사람이. 너무 아름다운데 자연이 그곳에 사람이 별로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아름답게 보이더라고요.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도 가끔씩 사람이 없는 곳, 그러니까 고즈넉한 그런 곳에서 조용한 시간, 나만의 시간을 좀 가지고 싶을 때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이게 호주 뭐 한 달 살이 이런 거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타즈메니아에 꼭 한번 가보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도 없는 곳에서 들리는 파도 소리 또 좀 남다르더라고요. 아무도 없는 산길을 걷는데 그 새 소리를 들을 때 그 새의 지저귐이 또 남다르게 들리더라고요. 어, 우리는 사람들이 많은 곳을 벗어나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에게 치이는 것 자체가 고통스럽거든요. 어, 여러분 사람들은 다 죄인이죠. 어, 그래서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죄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갈등이 있고 또 고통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을 피해 또 휴대폰을 끄고 한적한 곳에서 자연의 아름다움에 시선을 두고 또 자연의 노랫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에 평화를 누리게 되어집니다. 어, 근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타즈메니아에서 시간을 보내다가 그 다음에 이제 도착한 곳이 시드니였는데 어, 여행 중에 반전이 일어나게 되어졌습니다. 사람이 없는 곳이 그토록 좋았는데 어, 시드니에 도착하자마자 만난 사람이 어, 아기였습니다. 아기. 호주에 있는 아기, 외국 아기 얼마나 귀엽습니까? 그죠? 근데 그 아기를 보는데 어떤 자연보다 더 아름답더라고요. 더 아름다워요. 사람이 없는 자연이 좋았는데 그 아기를 보는 순간 사람이 그 어떤 자연보다 아름답다는 것을 또한 느끼게 되어졌습니다. 어, 제가 시드니에 도착하자마자 오페라 하우스 쪽을 갔는데 그 옆에 이제 왕실 가든이 있거든요. Botanic Garden이 있는데 거기를 걷다가 사진 한 장을 또 찍었습니다. 한번 보여주시겠습니까? 큰 아름드리 나무. 여러분, 근데 저 사진을 제가 왜 찍었냐면 자세히 보시면 저 나무 아래 벤치에 노신사가 책을 읽고 있거든요. 나무보다 그 신사가 더 멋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사진 한 장을 찍어 왔습니다. 여러분, 사람에게는 양면성이 있어요. 사람이 너무 싫다가도 또 사람이 너무 좋아요. 어, 사람은 죄인이지만 동시에 사람만이 가지, 가지는 그 존귀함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다윗이 그것을 이야기를 하는데, 어, 오늘 본문을 지은 사람은 다윗이죠. 어, 다윗은 누구보다 사람에게 시달렸던 사람이었습니다. 목동일 때는 부모와 형제에게, 또 골리앗을 무찌른 후에는 사울 왕에게, 또 왕위에 올랐을 때는 신하들과 어, 그 다음에 자녀들에게 반역을 일으키면서 받, 받으면서 어, 사람 하면 지긋지긋한 어, 삶을 살아온 사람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오늘 시편에서 자연과 그 만물 위에 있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일 절 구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일 절 구 절 시작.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구 절도 읽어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
아멘. 오늘 시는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라는 이야기가 처음과 끝을 장식합니다. 수미상관법이라고 하는데 이 문학적 기법을 통해서 다윗은 자연 만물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영광이 아름답다라는 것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 시를 다윗이 언제 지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곳이 광야 시절이었던 아니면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왕궁이었던 그것과 상관없이 다윗은 자연 모든 만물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주의 이름이 어찌 그리 아름답습니까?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무엇을 보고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봤다고요? 자연 만물입니다. 자연 만물. 근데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온 땅이 나오고 하늘이 나오죠. 여기서 말하는 땅, 땅과 하늘은 단지 땅과 하늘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만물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 모든 만물을 바라보니 하나님의 아름다움, 하나님의 창조의 영광이 고스란히 묻어져 있다라는 것을 발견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모든 자연 만물 중에 가장 큰 절정이 뭐냐 하면 다윗은 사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늘과 그 하늘에 수놓아 있는 달과 별들이 바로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진 작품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삼 절 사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십시다. 삼 절 사 절 시작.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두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여러분 말씀을 잘 보십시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을 내가 보오니, 봤는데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고. 그러니까 하늘과 달과 별들이 누구를 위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사람을 위해. 도대체 사람이 어떤 존재이기에, 얼마나 귀하길래 하나님 이 모든 자연 만물을 사람들을 위해 만드셨습니까? 라고 하나님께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의 존귀함을 깨닫고 난 이후에 다윗은 지긋지긋했던 그 사람들이 아름답고 존귀한 존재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것에 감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람 때문에 상처받고 또 사람 때문에 실망하고 그래서 사람이 꼴도 보기 싫을 때가 있어요. 우리 갈릴리와 샬롬의 리더들은 어, 직장 생활을 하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치이죠. 근데 교회에 와서 또 영혼들을 섬기면 영혼들에게 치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가끔씩 아무도 없는 곳에서 그냥 홀로 시간을 보내고 싶을 때가 있죠. 그런데요, 그 사람 속에서 우리는 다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봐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봐야 합니다. 오늘 특별히 갈릴리는 수련회를 시작하는데 왜 우리가 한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고 변화되는 일에 목숨을 거냐? 그 한 사람이 굉장히 존귀하고 그 한 사람에게 굉장한 영향력이 있고, 그래서 그 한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이 세상 앞에서 우리의 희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왜 하나님께서 이 땅에 주신 모든 것들 중에서 무엇이 희망인지 그 진리를 발견했으면 좋겠는데요. 저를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하십시다. 다시, 사람만이 희망이다.
다시 사람만이 희망이다.
뭐가 희망이라고요?
사람.
사람만이 희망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사람은 죄인이고 연약합니다. 한계를 가진 존재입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보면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라는 말씀이 있어요. 여기 한글 성경에 사람이 무엇이기에, 사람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성경을 히브리어 성경으로 보면 히브리어 성경으로는 에노시라는 히브리어를 쓰고 있습니다. 에노시. 여러분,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에 가면 셋이라는 사람이 아들을 낳고 에노스라고 이름을 불렀거든요. 그 에노스가 바로 이 에노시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셨는데 에노시를 만드셨어요. 근데 여러분, 이 에노시는요, 그냥 아담이 아니라, 그냥 사람이 아니라 죽을 수밖에 없는 사람, 병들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연약한 존재라는 것이죠. 장차 죽어 티끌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를 가리킵니다. 인간이 이렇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인간을, 그런 사람을 하나님이 존귀히 여기십니다. 그를 위해서 하늘에, 하늘을 만드시고 하늘의 달과 별들을 만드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렇게 연약한 존재인 인간이 연약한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차원의 모습을 보이는데, 그것은 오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 예전 번역에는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 또 그를 신들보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 이렇게 해석해도 됩니다. 조금 못하게 하셨다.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셨다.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게 하셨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고, 그리고 주의 손으로 만드신 모든 자연 만물을 다스리게 하신 그 존재, 그는 누구입니까? 그는 사람입니다. 사람. 사람. 여러분, 사람은 죄악으로 인해서 타락한 존재이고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에노시이지만, 하나님은 원래 인간을 어떻게 창조하셨냐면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는 것은 왕의 대관식을 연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만물의 왕으로 세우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모든 소와 양, 들짐승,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까지 그들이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해주셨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손에 모든 것을 위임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은 누구보다 존귀하고 영향력을 가진 존재입니다. 사람을 통해 자연 만물이 신음하고 있죠. 사람이 죄를 지으면 자연 만물도 부패하고 타락하게 되어집니다. 사람 때문에 자연은 고통해요. 자연 만물이. 여러분, 그 우리가 악하기 때문에 강과 바다가 병드는 거예요. 우리가 악하기 때문에 공중의 새들이 거할 곳이 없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이 이러한 존재이지만 동시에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사람다워지면 자연 만물이 그 사람을 통해 회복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사람은 영향력을 가진 존재죠. 사람 때문에 우리는 고통스러울 수 있지만 사람 때문에 기쁨을 얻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제가 호주에 있으면서 낮 시간에는 열심히 여행을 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식사를 숙소에서 하고 아내와 함께 뭐 호주 시드니에는요 기차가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기차 타고 버스 타고 그다음에 페리, 그러니까 바다에 이렇게 움직이는 수상 택시 같은 배가 있거든요. 그런 배를 타고 여기저기 다녔어요. 그런데 호주는 참 재미있는 게 열심히 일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한 오후 네 시, 다섯 시만 되면 상점의 문을 닫아요. 그래서 숙소에 일찍 들어왔습니다. 저녁에 숙소에 들어오면 특별히 할 일이 없어서 뭘 할까 하다가 제가 대학 생활 이후에 드라마를 본 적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한 이십 년 이상 드라마를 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드라마를 못 봤다고 하니까 누군가가 한심하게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어, 조금 시간은 지났지만 웰컴 투 삼달리라는 영화를 어, 보게 되어졌습니다. 저녁 시간에 일주일 만에 전편을 다 봤습니다. 열두 편인가요? 전편을 다 보게 되어졌습니다. 어, 일 편을 보자마자 빠져들게 되어졌죠. 이 드라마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삼달이라는 사람이 제주도를 떠나서, 고향을 떠나서 꿈을 찾아 서울로 갑니다. 열심히 살아서 자신이 꿈꾸었던 사진 작가의 꿈을 이루게 되어집니다. 명성을 얻게 되어지죠. 소위 성공하게 되어집니다. 주변의 사람들도 많이 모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자신과 함께 일했던 후배 방은주가 자신이 뒤통수를 치는 거예요. 이 방은주만 생각하면 지금도 분노가 치밀어 오릅니다. 방은주. 예. 언론에 갑질하는 사진 작가로 이렇게 한번 노출이 되어지니까 그토록 많이 있었던 주변의 사람들이 다 등을 돌립니다. 사람에게 뒤통수를 맞고 자기와 함께 했던 사람들이 다 떠나가 버리니까 사람에게 실망을 한 거죠. 그렇게 실패한 모습으로 고향 제주도 삼달리라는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자신을 기다리는 가족들과 친구들을 만나게 되어지죠. 그래서 거기에서 회복을 경험합니다. 진짜 사랑이 뭔지 알게 되어지고, 제가 이 드라마를 보니까 제일 마지막에 제주도 삼달리에서 사진 전시회를 여는데 그 주제가 뭐냐면 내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내 사람. 사람에게 실망했는데, 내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내가 실패로 돌아서자 사람들이 다 내 사람이 아닌 거예요. 근데 진짜 내 사람이 제주도에 있었던 거죠. 사람 때문에 실망했지만 사람을 통해 회복되어지는 그 조삼다를 제가 보게 되어졌어요. 여러분, 사람은 연약합니다. 근데 여러분, 사람은 동시에 강합니다. 사람은 추악해요. 그런데 사람은 누구보다 아름답습니다. 사람이 잔인해지면 모든 것을 파괴합니다. 그렇지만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면 모든 것을 회복시킵니다. 그래서 사람이 희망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수백 년간 수천 년간 포기하지 못한 이유, 예수님이 공생애라는 그 귀한 시간 동안 열두 명의 제자들과 신음하며 동행했던 이유도 그 때문입니다. 사람이 다시 희망이기 때문이죠. 제가 고등학교 때 다녔던 교회 바로 옆에, 제가 다녔던 교회 바로 옆에 개척교회가 있었습니다. 저희 교회가 교회 건축을 해야 되는 상황에 어, 어떻게 하면 교회 건축에 도움이 될까 고민을 하다가 어, 이 교회의 건축비를 내고 싶은데 돈이 없잖아요, 학생이니까. 그래서 일일 찻집을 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일일 찻집을 열자고 우리 청년들이 계획을 했는데 일일 찻집을 할 공간이 마땅치 않는 겁니다. 그런데 보니까 옆에 있던 그 개척교회가 카페 형식으로 된 교회였어요. 그래서 그 교회 목사님을 찾아가서 우리 교회가 건축을 하는데 목사님 교회를 좀 빌려주십시오. 이 교회도 개척교회였거든요. 저희가 일일 찻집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흔쾌히 빌려주셨습니다. 그때 인연이 되어져서 목사님과 교제를 했는데 어느 날 목사님이 교통사고가 났다는 이야기를 듣고 병원에 이제 인사를 갔습니다. 목사님과 대화를 나누다가 제가 대학교 삼 학년이었거든요. 그때가 대학교 삼 학년 때 목사님, 제가 목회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습니다. 목회자가 되면 어떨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라고 하니까 목사님께서 지갑에 있었던 지갑을 꺼내더니만 거기서 종이 한 장, 저는 돈인 줄 알았는데 돈을 안 주시고 종이 한 장을 딱 꺼내서 저한테 주시는 겁니다. 거기에는 시 한 편이 적혀져 있었어요. 시 한 편이 적혀져 있는데 시의 내용이 이랬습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읽어드릴게요. 희망찬 사람은 그 자신이 희망이다. 길 찾는 사람은 그 자신이 샛길이다. 참 좋은 사람은 그 자신이 이미 좋은 세상이다. 사람 속에 들어있다. 사람에서 시작된다. 다시 사람만이 희망이다. 라는 시였습니다. 박노해 시인의 다시라는 시, 시였거든요. 이 시를 주면서 목사님이 제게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형제, 목회자가 되는 것은 너무 큰 축복입니다. 그러나 목회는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사람에게 뒤통수를 맞고 사람 때문에 실망하는 일은 끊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사람에게 배신당하고 사람 때문에 상처를 받지만 결국 사람 때문에 다시 힘을 낼 수 있는 것이 목회입니다. 한 영혼이 변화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을 보면 사람에게 받은 모든 아픔도 그 순간 사라집니다. 사람만이 희망입니다. 다시 사람만이 희망입니다. 그렇게 저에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제가 대학교 삼 학년 때 목회를 할까 말까 고민할 때 이 목사님의 이 시 한 편이 저에게는 결단하는 계기가 되어졌습니다. 여러분, 사람만이 희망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에게 특별한 호흡을 불어넣으셨습니다. 그를 당신의 형상으로 만드셨습니다. 혹 사람 때문에 실망하고 사람 냄새가 맡기 싫은 분이 계십니까? 다시 사람만이 희망이라는 이 사실 앞에 한 영혼을 포기하지 않고 그 한 사람을 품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둘째로 오늘 본문에서 얻을 수 있는 진리, 희망은 무엇인가? 저를 한번 따라해보도록 합시다. 다시 예수만이 희망이다.
다시 예수만이 희망이다.
어, 다윗은 자연 만물을 바라보며 또한 사람이라는 존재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노래했습니다. 아마도 다윗은 광야에서 바라본 해와 달과 별들, 그리고 자신과 함께했던 아둘람굴의 수많은 사람들, 그리고 자신을 대적했던 수많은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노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이 시는 사람의 위대함, 사람의 존귀함을 이야기하는 시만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보십시오. 자막이 없습니다. 성경책을 한번 펼쳐보십시오. 삼 절부터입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나이다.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에 두셨으니 곧 모든 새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길에 다는, 다니는 것이니이다. 여호와여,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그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여러분, 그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서 말하는 그는 누구일까요? 이것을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신약에 인용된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해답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 히브리서 이 장입니다. 성경 있으신 분들은 히브리 이 장을 한번 펼쳐보시고 없으신 분들은 자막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서 증언하여 이르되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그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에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셨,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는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지 않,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려 하심이라. 아멘. 다윗은 잘 몰랐지만 시편 팔 편에 나오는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사람, 영광과 존귀로 관을 그 관을 쓴 사람은 바로 누구입니까? 예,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잠시, 잠시 하나님보다, 하나님과 본체이시지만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되신 것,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되신 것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기 위해서 그렇게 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자연 만물을 바라보며 사람을 바라보며 이 시편 팔 편을 썼지만 결국 이 다윗의 노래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이 신약까지 우리를 알게 되어진 계시의 확장이 이루어진 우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봐야 하지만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영광을 볼 수 있는 것입니까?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만이 희망입니다. 다시 예수를 믿는 사람들만이 희망입니다. 여러분, 왜 예수님이 죽으셨습니까? 우리와 한 몸이 되기 위해서 죽으셨죠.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룹니다. 그 예수는 그렇게 한 몸을 이룬 그 한 사람은 자연 모든 만물을 다스립니다. 여러분들의 삶을 회복시키시는 분도 예수님이시고, 여러분들의 영혼과 육체를 회복시키실 분도 예수님이시고, 여러분들의 가정과 직장을 회복시키실 분도 예수님이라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예수님 안에 하나님의 모든 영광과 아름다움이 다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를 한번 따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만으로 충분합니다.
예수님만으로 충분합니다.
여러분, 우리 갈릴리 지체들 오늘부터 수련회를 떠납니다. 수련회 가는 것은 놀러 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만나셔야 됩니다. 예수님. 목숨 걸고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 만나셔야 됩니다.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님을 만날 때에 여러분들도 다윗이 불렀던 노래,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이 새 노래를 여러분들도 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자연 만물을 보십시오. 아름답지 않습니까? 아, 목사님 아름답지 않습니다. 목사님 호주 갔다 오셨으니까 아름답죠. 경산에 아름다운 게 어디, 어디 있습니까? 아니요, 여러분, 신기한 거 가르쳐 드릴까요? 제가 호주 시드니를 떠나서 경산에 왔는데 이 남천강이 너무 아름답더라고요. 남천강이요. 제가 호주의 아기들만 예쁘, 예쁜 줄 알았어요. 근데 우리 교회에 왔어요. 교회 와서 처음 만난 우리 갈릴리 지체가 누구냐면 우리 갈릴리 얼짱 김하나를 만나게 됐어요. 로뎀에서. 얼마나 아름답든지, 얼마나 아름답든지. 그 다음에 예진이 만나, 안예진 만났어요. 너무 예뻐서 사진 찍어놨어요, 예진이. 여러분, 제가 무슨 이야기 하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시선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과해서 세상 만물을 바라보면 세상이 아름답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바라보는 세상이 아름답지 못하다면 지금 여러분들의 시선에 어떤 왜곡이 있는 것이거든요. 이번 수련을 통해서 다윗이 만났던 그 사귐이 있었던 하나님과의 사귐이 여러분들에게 있다면 사람이 다시 보일 거고요. 그리고 예수님을 여러분들이 찾게 되어질 것입니다. 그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